경단녀, 출산 등으로 경력이 단절된
일, 가정 양립의 어려움 등 때문에 경력이 단절된 여성이 더 많은
출산과 육아 때문에 직장을 그만둔
대기업에 근무했지만 출산과 육아로 인한 경력 단절로 인해서 회사를
회사를 간두고 실업급여를 받으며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했습니다. 가게를 접고
현재 경기도 시흥 지역에서 대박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회 에듀윌 공인중개사 동문회 강남지부 회장을 맡고 있고요. 현재 사무소 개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개법인에서 상업용 부동산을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할 때도 여성 선호도가 높은 편이고 자격증을 취득하고 전문성을 가지니까 취업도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십 대의 전문 직업으로 새 출발, 직장 생활을 할 때의 연봉을 한 번에 벌 정도로 경제적으로 여유가
온전히 가족만을 위한 삶을 벗어나서 미래의 나를 위한 투자로서 자신감도 되찾고 아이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에듀윌.